해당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에 올라온 파키스탄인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재구성되었습니다. 저는 파키스탄계 한국인 파르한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저의 다사다난했던 삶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한국에 오기 전 카타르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저의 삶은 무거운 공기와 어두운 시간으로 뒤덮여 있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해 부인과 함께 카타르에 왔지만 온 지 하루도 되지 않아 저의 희망은 깨지고 말았습니다. 카타르인과 외국인 노동자는 다른 계급이었으며 외국인 노동자 중에서도 저 같은 파키스탄인은 더 낮은 계급에 속했습니다. 저와 와이프가 사는 곳이 정말 이곳이 사람이 사는 곳이 의심스러울 정도로 열악한 숙소였습니다. 폐건물처럼 으스스한 숙소를 본 순간부터 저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제가 사는 숙소는 따뜻한 물도 안 나오고 심지어 전기도 자주 끊겼습니다. 심지어 침대에 자리가 없어서 이불만 바닥에 깔고 자야 하는 처지였어요. 낮에는 공장에서의 힘들고 지겨운 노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에게는 에어컨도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선풍기조차도 마음대로 쓸 수 없었으니까요. 저는 공장에서 자는 시간 빼고 하루 종일 일해야 했습니다. 이렇다 보니 종종 공장에서 노동자들이 쓰러지곤 했는데요. 최악의 상황의 경우엔 목숨을 잃는 사람들도 심심찮게 생기곤 했습니다. 저의 아내라고 상황이 다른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해 껌껌한 밤이 돼서야 돌아왔습니다. 매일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청소, 식사 준비, 아이 돌봄 업무를 맡곤 했죠. 와이프는 항상 배고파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따로 식대를 제공해주는 것도 아니고 고용주 가족이 식사하고 남은 음식을 먹어야 했으니까. 와이프는 가족이 외식하는 날이 제일 싫다고 말했습니다. 집에 있을 때는 애초에 일하는 요리사들도 가사노동자의 몫을 생각해서 일부러 음식을 좀 더 많이 만드는 편인데 외식은 그렇지 않으니까요. 그때는 정말 쫄쫄 굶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힘들게 일해도 쥐는 돈은 정말 쥐꼬리만 했습니다. 한국 돈으로 치면 몇십만 원 정도였죠. 휴일도 없이 일하는 삶이었고 카타르에 온 것이 매우 후회되었지만 계약 기간까지 버텨야 했습니다. 그럴 것이 카타르는 고용주의 허가 없이는 출국도 마음대로 못하는 국가였거든요. 무조건 계약 기간을 채워야 합니다. 그래서 가정부들 같은 경우는 가족들이 해외로 나가거나 할 때 철저한 감시를 받는데 카타르 내에서는 함부로 도망칠 수 없지만 해외에서는 금방이라도 도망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부부는 어떻게든 계약 기간까지만 버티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부부가 합심하여 돈을 벌고 고향에 돌아갈 미래만을 기다리며 사는 줄 알았건만 저의 와이프는 다른 미래를 꿈꾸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와이프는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자신을 단장하기 시작했고 못 보던 화장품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대체 어디서 이런 걸 받았냐고 물어보면 주인 마님께서 주셨다는 말만 했죠. 처음에는 그러려니 했지만 점점 수상한 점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쓰다 남은 걸 준 것도 아니고 저렇게 비싼 새 화장품을 고용인에게 줬다는 것도 이상했고 화장품뿐만 아니라 옷과 액세서리도 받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저와의 잠자리를 거부할 때도 늘어났죠. 마음속이 쿵 하고 가라앉으며 스멀스멀 올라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의심을 외면하고 모른 척 해버렸습니다. 그게 만약 사실이면 견딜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이런 유해도 영원할 수 없는 법. 계약 기간이 끝나 곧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자 드디어 종말을 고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아내는 이렇게 말했죠. 여보, 당신 혼자만 가세요. 전 이곳에 남을 거예요. 당신이 여기에 남겠다는 이유, 내가 생각하는 게 맞을까? 와이프는 말없이 고개를 숙이며 눈물만 뚝뚝 흘릴 뿐이었습니다. 처음 카타르에 입국했을 당시 부끄럼 잘 타던 수수하고 순수하던 10대 후반의 새댁은 없었습니다. 화려해진 그녀는 이제 가사노동부를 하는 여자라기보다는 애첩 같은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그녀에게 기회를 준다고 생각하고 설득했습니다. 지금은 누려보지 않은 풍족한 삶에 정신 못 차리겠지. 그렇지만 잘 생각해. 당신은 그 집에 있는 부인들과는 다른 처지야. 당신이 첩이나 다름없는 위치야. 일부다처제 국가인데 첩이 무슨 대수냐고 하실 분들이 계시겠죠. 하지만 저는 일부다처제 국가인 파키스탄 출신이기 때문에 더욱 잘합니다. 엄연히 정식으로 혼인신고를 한 정실 부인들로 대접받는 여자들과 그녀의 처지는 달랐습니다. 부인이 되지 못했는데 남자와 잠자리를 하고 다니는 여자는 카타르도 천한 여자, 몸 파는 여자처럼 깔보는 것은 마찬가지였고 여기에 카타르가 혼외관계를 금지하는 국가였기 때문에 신고라도 당하면 아내는 감옥에 갇힐 수 있었습니다. 남자 입장에서야 경제적으로 책임져야 하고 이혼하면 재산 분할을 해줘야 하는 부인과 달리 책임질 필요 없고 언제든 버릴 수 있는 첩이 좋겠지요. 기본적으로 여러 여자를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들이 원하는 건 책임질 부인이 여럿 두는 것이 아니라 책임지지 않고 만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녀 같은 외국인 노동자들은 아주 좋은 먹잇감이었습니다. 카타르 여성이나 선진국 여성들은 쉽게 건드릴 수 없지만 후진국에서 온 외국인 노동자들은 항상 불리한 처지에 놓여 있었으니 건드리기 쉬웠겠죠. 이런 현실에 대해서 그녀에게 이야기해줬지만 와이프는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그녀의 결심이 너무나도 굳건하다는 것을 확인한 저는 눈물을 속으로 삼킨 채 알겠다고 하고 홀로 떠났습니다. 고향에 돌아온 저는 그곳에서 몇 개월간 지내다가 다시 또 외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다시는 외국으로 떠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너무나도 힘든 삶을 겪었고 아내까지 잃었으니 외국으로 다시 나가고 싶었겠습니까? 한데 운명은 저를 가만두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병에 걸리자 저는 어쩔 수 없이 다시 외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소한의 인권은 존중받고 싶었기 때문에 돈만 벌 수 있다고 아무데나 막 가고 싶진 않았습니다. 주변인들의 경험, 그리고 인터넷 소문을 통해 외국인 노동자로 일하면서도 사람답게 살 수 있다는 한국이라는 나라로 떠나게 되었죠. 카타르에서도 한국인 노동자들은 저에게 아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앞에서 말했다시피 같은 외국인 노동자라도 계급이 다르기 마련이거든요. 선진국 출신의 노동자들은 보통 좋은 집에 살며 카타르인들과 동등한 인간으로 대접해주곤 했습니다. 한국인들은 우리 같은 후진국 노동자들과는 다르게 카타르인들에게 극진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저 같은 외국인 노동자들은 이름도 모르고 여기 저기 부르면서 한국인 노동자들한테는 선생님이라고 부르며 깍듯하게 모셨죠. 한국인 노동자들의 부인은 마담이라고 부르며 존중해 주었습니다. 같은 아시아인이면서도 천지 차이의 대우를 받는 그들이 몹시 부러우면서 질투심도 나고 대체 어떤 나라 사람들이길래 저런 대접을 받는 걸까 호기심도 일었습니다. 그 호기심을 한국행의 기회를 얻게 되며 해소할 기회가 생긴 것입니다. 제가 일하는 곳은 지방 대도시의 한 공장이었습니다. 카타르에서는 꿈꿀 수 없었던 일들이 벌어졌죠. 그들이 제공해준 기숙사에는 따뜻한 물이 흘러나왔고 겨울밤이 되면 바닥이 뜨끈뜨끈해지곤 했습니다. 온돌이라는 것을 처음 경험해보고 얼마나 신기했는지 모릅니다. 늘 항상 음식 같지도 않은 것들을 던져주던 카타르와 달리 깨끗하고 청결한 구내식당을 갖추고 있었으며 심지어 중간에 간식까지 나왔습니다. 이런 좋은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받는 돈은 카타르에서보다 몇 배는 많았죠. 또한 휴일도 있었는데 원한다면 휴일에 일하고 수당을 더 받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저는 어머니를 위해 돈을 보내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휴일에도 일하면서 열심히 수당을 벌어갔습니다. 저는 가족들에게 보내고 남은 돈으로 저축하기 시작했습니다. 10만 원 정도는 저의 용돈으로 쓸 여력이 생겨났기 때문에 넉넉한 돈은 아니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외식하고 커피를 마시는 사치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사실 사치라기보다는 여자를 보는 게 목적이었지만요. 저는 당시 식당에서 일하던 한 동남아 여자 바라디 관심이 있었습니다. 바라디 캄보디아 출신의 여성이었는데 한국인 남편을 따라왔지만 몇 년 뒤 남편을 여의고 혼자 삶을 꾸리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그녀에게 들렸고 호감을 표하곤 했습니다. 이 여자도 제가 싫지 않은 듯 했습니다. 가까워진 저희는 같이 술자리도 함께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배우자에 대한 원망이라는 같은 아픔이 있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바라디가 죽은 남편을 여의고 힘들게 살아왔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바라디는 남편이 죽었을 때 너무 홀가분하다고 했었다고 합니다. 더 이상 맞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 때문이었다고 하더군요. 그 말이 어찌나 놀랍던지. 그도 그럴 것이 제가 한국에 와서 겪은 한국인들은 대체적으로 친절하고 따뜻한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랬기에 바라디도 한국에서 편안하게 살아왔을지 알았는데 못된 남편을 만났다니 의외였습니다. 제 남편은 보통 한국인이랑 달라요. 조선족이 한국에 귀화한 케이스라서요. 조선족은 한국 땅에서 자란 평범한 한국인이랑은 완전 달라요. 중국인에 가깝죠. 조선족은 중국으로 이주해서 살던 한국계 출신의 소수민족이었는데 아무래도 아예 생판인 외국인보다는 국적을 취득하는 것이 조금 더 쉬웠습니다. 다만 조선족도 어쩔 수 없는 중국인이었던 걸까요? 그녀의 남편은 애를 못 낳는다는 이유로 아내를 구박하고 바람피는 나쁜 남자였습니다. 남편이 퇴근을 하고 들어오면 제발 그날 기분이 좋기만을 바랐다고 하더군요. 그래야 맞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처참한 이 여성의 삶에 침통함을 금치 못했습니다. 배우자에 대한 아픔을 공유한 저희는 곧 연인이 되었고 결혼식까지 올렸습니다. 저희가 사는 곳은 지방도시라 상대적으로 집값이나 월세가 싼 데다가 두 사람 다 검소했기 때문에 가족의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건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아내 바라디는 결혼을 통해 귀화하여 한국인이 된 케이스였기 때문에 저 또한 혼인한 지 3년이 지났을 때쯤 와이프의 국적을 따라 간이 귀화를 했습니다. 파키스탄의 국적에는 별로 미련이 없었어요. 한국에서 제 인생 가장 행복한 삶을 누렸으니까요. 그때쯤 저희 두 사람에게 아주 기쁜 일도 생겼는데 바로 바라디가 임신을 한 것이었습니다. 저와 재혼을 한 바라디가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는 5년이 넘는 결혼 생활에도 아이를 가지지 못했다고 들었기 때문에 아이 없는 삶을 각오하고 있었지만 기적적으로 결혼 몇 년 만에 임신하게 된 것이죠. 아무리 봐도 우리 두 사람은 인연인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행복하기만 했었지만 삶이라는 건 항상 좋을 수만 없는 법. 어쩔 수 없이 쓰린 아픔을 느껴야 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재작년 결혼 기념일 날 바라디는 저를 위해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해뒀습니다. 바로 월드컵 티켓과 비행기 티켓을 예약해놓은 것입니다. 아이를 기르는 와중에도 아시는 아주머니로부터 일감을 받아 뜨개질 해주고 돈을 받던 그녀가 알바비 모은 것과 결혼 전부터 가지고 있던 비상금을 털어 저에게 선물한 것이었습니다. 축구를 좋아했던 저는 이런 국제 경기들을 눈으로 지켜보고 싶었지만 쓸데없는데 돈을 쓰면 안 된다는 강박관념이 강했던 터라 항상 경기장에 있는 관중들을 부럽다는 듯 바라만 보았죠. 그걸 항상 안타깝게 보던 바라디가 저를 위해 이런 깜짝 선물을 해준 것이죠. 물론 그 장소가 카타르라는 것이 썩 내키지 않았지만 아내의 성의를 무시하기도 그랬습니다. 아내도 제 과거를 알았다면 선물하지 않았을 테니 탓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저는 원래 속 이야기를 잘 털어놓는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연애하기 전 서로 호감을 확인하던 기간에 이전 아내의 외도로 결혼 생활이 파탄 났었다고 이야기한 것 빼고는 속마음을 털어놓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예전에 카타르에서 일했다는 사실만 알고 있을 뿐 카타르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또 이전 아내가 바람피운 장소가 카타르였다는 것도 잘 모르고 있었죠. 그래, 가면 어때? 이제 나는 그때의 가난한 파키스탄인이 아니잖아. 심지어 귀화까지 했어. 난 한국인이야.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카타르에 입국한 저는 골드 클럽 카드를 만든 다음 지하철의 골드칸에 탔습니다. 제가 카타르를 떠나기 전만 해도 없었던 종류의 지하철이었는데 이 지하철은 내는 요금에 따라 칸이 나뉜다고 하더군요. 골드, 스탠더드, 스탠더드 칸으로 나뉘는데 가장 비싼 것이 골드였습니다. 골드 티켓도 그냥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골드 클럽 카드를 만들어야 가능했죠. 제가 카드를 만든 것도 바로 그런 이유였습니다. 발급이 하루 이틀은 걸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금방 만들어져서 놀라웠습니다. 아무래도 월드컵 기간인 영향도 있는 듯 했습니다. 허세일지 모르지만 카타르에서 당했던 수모를 소심하게나마 갚아주고 싶었습니다. 당신들이 무시했던 파키스탄 노동자가 이제는 골드칸에도 탑승할 수 있을 정도로 떳떳해졌다고요. 골드 티켓 값은 일반적인 티켓 값보다야 비쌌지만 한국에서 돈을 버는 제가 구매하기 힘들 정도로 비싼 건 아니기 때문에 망설이지 않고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역시 태어난 핏줄은 고칠 수 없는 것일까요? 카타르까지 오는데 피곤했는지 아내는 낮잠을 자고 싶어 했고 저는 그런 그녀를 배려해 아이와 함께 밖으로 나왔었습니다. 골드칸에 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하나같이 보이던 표정을 기억합니다. 너같이 천한 인간이 여길 왜 기어와? 싸늘한 표정으로 노려보던 그 시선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저한테 별 관심이 없거나 적대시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들은 딱 봐도 유럽이나 미국에서 온 외국인 관광객들이었습니다. 반면에 카타르인처럼 보이는 사람들은 제가 열차 안에서 걸을 때마다 빤히 쳐다보면서 탐탁지 않은 듯 보고 있었습니다. 그 시선을 아이도 느낀 것일까요? 16개월이던 아기는 울음을 터뜨리며 큰 소리를 내었습니다. 아이가 울자 카타르인들은 들으라는 듯 짜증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를 달래는 저는 그들의 따가운 시선에 위축되었습니다. 순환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골드칸의 객실을 담당하고 있던 지하철 승무원이 저에게 오더니 죄송한데 이만 내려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더군요. 골드칸은 정숙해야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소란을 일으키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금방 달랠 거라고 이야기했지만 지하철 승무원의 재촉과 사람들의 노려보는 시선에 결국 다음 정거장에서 내리고 말았습니다. 비참한 대우를 받고 호텔에 돌아가자 와이프는 지하철은 잘 타고 왔냐고 묻더군요. 지방도시인데다가 출근은 항상 도보였기 때문에 제대로 된 지하철은 그때 처음 타봤던 저였습니다. 기대하는 눈빛으로 물어보는 와이프에게 속마음을 솔직히 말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결국 억지로 웃으면서 재밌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첫 지하철에 대한 기억은 상처로 남게 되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결혼 기념일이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서울로 함께 여행을 갔죠. 한국에서 그렇게 오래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에 가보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저나 아내나 열심히 일하고 육아할 줄만 알았지 잘 놀 줄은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해외여행도 재작년 카타르가 처음이었어요. 서울 여행을 가면서도 지하철도 처음 타봤는데 지하철을 탄 지 5분도 채 되지 않아 저는 첫 지하철 경험에 대한 악몽이 샘솟기 시작했습니다. 낯선 사람이 많은 것에 당황했던 아이가 울기 시작한 것이죠. 예전의 따가운 시선이 생각나면서 손이 저도 모르게 떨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중년의 한 여성이 아이를 달래고 있던 우리 부부에게 다가왔습니다. 처음엔 카타르인들처럼 짜증을 부리려고 오나 싶었습니다. 이 사람도 우리 아이를 보고 나가라고 하려나 싶어 두려웠죠. 그러나 놀랍게도 중년의 여성은 가방에서 예쁜 막대 사탕을 내밀더니 딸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거 줄게. 대신 울지 말자. 우리 부부는 그녀에게 연신 감사하다고 인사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손을 내줬으며 괜찮다고 했습니다. 아유, 괜찮아요. 저도 받은 거예요. 어차피 집에 둬봤자 먹지도 않을 텐데 애기라도 먹으면 좋지 뭐. 친절한 아주머니의 기지 덕분에 우리 딸은 지하철에서 다시 조용해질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글을 쓰는 저 또한 그때의 트라우마에서도 벗어날 수 있었죠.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살게 된 것이 얼마나 다행인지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